미안씨, 미안씨, 오늘은 어떤 차 소개시켜 줄 거예요?
오늘은요, 제네시스
바카바카.
바카바카 모든카 다바카입니다. 2020년식 gv80 3.0 디젤 차량이고요. 71,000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을 소개합니다.
다바카님, 저번 GV80이랑 옵션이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외관만 보고 알 수 있죠?
일단 가장 눈에 들어오는 게 휠이 그래 보여요.
네. 맞아요. 맞아. 이 아이는 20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 추가 옵션된 차량이에요.
다바카님, 그럼 휠 말고 또 다른 추가 옵션이 들어간 게 있어요?
네. 네, 이 차량은 썬루프와 시그니처 셀렉션 1, 그리고 가장 중요한 popular 패키지가 추가되어서 971만원 상당의 추가 옵션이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가격은 저번 GV80보다는 조금 더 저렴하겠죠? 외관을 보시면 대중들에게 가장 인기가 많은 화이트 색상으로 관리 상태는 말할 것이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 단 하나 아쉬운 점이 있다면 보조석 휀다가 단순 교환된 무사고 차량이라는 아쉬운 점이 있어요. 엔진룸을 보시면 누유 한 방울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제조사 보증이 남아 있어서 엔진과 미션에 문제가 있더라도 단 하나도 걱정할 게 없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는 다 아시다시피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아주 안성맞춤인 차량입니다. 깔끔한 바디를 가지고 있는 외관을 둘러보셨다면 이제 실내는 어떠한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저와 함께 둘러보실까요? 우와! 환한 브라운톤의 시트와 블랙 색상의 대시보드와의 조합이 정말 깔끔하면서도 뭔가 안정된 분위기를 느끼게 해주는데요. 주행거리 대비 실내 상태 또한 매우 양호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기본 옵션 및 선택 옵션들이 풍부한 차량으로 편안한 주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다바카님, 이 기아 노브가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네. 네네.
GV80처럼 돌리는 거랑, 그리고 이제 뭐 팰리세이드나 이런 건 누르는 방식, 그리고 이제 원래 전통 기어, 말뚝 기어, 그런 세 가지 중에는 다바카님은 어떤 게 편하세요?
네. 네. 네네네. 지극히 개인적인 제 취향으로는요, 팰리세이드를 많이 몰고 다녀서 그런지 저는 누르는 게 아직은 편하고요. 근데 조금 더 익숙해지면 GV80의 요 돌리는 기어도 굉장히 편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벤츠에 있는 그 핸들 기어가 제일 편하더라고요.
네네. 은근 깨알 자기 차 자랑하는 것 좀 봐.
아니에요.
<laughs> 네.
다바카님, 제네시스 라인에서 Popular 패키지 옵션이 제일 비싸잖아요.
네.
그 Popular 패키지 옵션 안에 대충 몇 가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어요?
네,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12.3인치 3D 클러스터, 전방 주시 경고, 지능형 헤드램프, Surround view 모니터와 종강현실 내비게이션, 후측방 모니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등등 여러 가지 편의사항과 주행에 안전을 주는 옵션들로 빵빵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고정 댓글에 적혀 있고요. 이 차량에 대한 더 궁금하신 사항은 다바카로 연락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